감사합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네, 편안하게 미소와 네, 카메라 향해서 밝은 모습 먼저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손인사도 보내주고 계시고요. 자, 셋, 둘, 하나 가운데로 시선 옮겼습니다. 아, 멱살 한번 잡힙시다에서 나쁜 놈들 멱살 잡는 네, 프로 멱살러 기자 역을 맡으셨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시선 오른쪽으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극 중에서 어, 오늘 자리하신 많은 분들과 같은 기자 역을 맡으셨고요. 또 시사 프로그램 멱살 한번 잡힙시다 진행자를 또 맡으셨는데요. 가운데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영상 기자님들도 계시니까요. 어, 극 중에서처럼 약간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 어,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예. 아, 시사 프로그램의 진행자와 기자, 아, 또 사랑스러운 카리스마를 아, 보여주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이번 극에서 어떤 역할 소화력을 보내, 보여주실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하늘 배우님 잠시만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고요. 자, 이어서 연우진 배우, 나쁜 놈들 수갑 채우는 강력반 에이스 형사 김태헌 역을 맡아주셨는데요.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아, 제가 본행사 전에 화장실에서 잠깐 마주쳤는데 그 극 중에서의 카리스마가 여전히 아, 뿜뿜 뿜어져 나오고 계시더라고요. 시선 중앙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살인사건을 담당하면서 전 여자친구 서정원과 마주하게 된 역할인데요. 시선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과연 극 중에서 어떤 정의감 넘치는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보여주실지 시선 가운데로 주시고 한번 예, 잡고야 말겠다 하는 어떤 형사 에이스 모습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어, 멱살을 직접 <laughs> 잡으셨습니다. 아, 극 중에서는 이제 범인들의 멱살을 잡고 또 우리 시청률 멱살을 잡으실 텐데, 아, 감사합니다. 셀프 멱살 연우진님이었습니다. 잠시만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환호도 터져 나오고요. 가운데 서셔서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극중에서 베스트셀러 소설가이자 아, 기자 서정원의 남편인 설우재 역을 맡으셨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시선을 또 옮겨주고 계십니다. 역시 프로다운 모습. 아, 손인사도 한번 보여주고 계신데요. 네, 가운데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저 가운데 영상 기자님 또 계시는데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어, 극 중에서 또 상처를 가지고 있는 비밀스러운 역을 맡으셨잖아요. 어, 그런 어떤 눈빛과 표정 혹시 가능하실까요? 지금도 충분히 비밀스럽긴 한데요. 어, 좋습니다. 아련한 눈빛.
네, 뭔가를 감추고 있는 듯한 여기, 아, 무리한 부탁을 드려도 이렇게 척척 소화를 해주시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장승조 배우님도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중에서 어, 뜨겁게 사랑했던 또 과거를 가지고 있는 전 연인이자 지금은 살인사건의 용의자 그리고 담당 형사로 만나게 됐는데 약간 두 분 사이에 흐르는 그런 긴장감, 일단은 이제 사랑스럽고 다정하게 좋습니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네. 아, 좋습니다. 이렇게 팔짱 끼고 다정한 모습. 자, 셋, 둘, 하나, 가운데로 시선 옮기겠습니다. 자, 아, 너무나도 멋진 두 남자 배우 사이에서 김하늘 배우가 어, 정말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예. 자, 오른쪽 한번 시선 옮겨주시고요. 어, 두 분 다 케미가 너무 잘 맞더라라는 말씀을 또 아, 다른 곳에서 해주셨습니다. 역시나 이 제작 발표 현장에서도 느껴지는데요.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어, 파이팅 하는 어떤 포즈. 두 분 다 이제 멱살도 잡으시는 기자 또 형사시니까 파이팅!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하늘 배우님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연우진 배우님 잠시 무대 아래로. 어, 모두의 선망의 대상이자 워너비 부부인 두 사람의 케미를 한번 또 어, 엿보도록 할 텐데요. 어, 뭔가 모를 긴장감이 흐르는 듯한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 네. 어, 좋습니다. 자, 셋, 둘, 하나, 가운데 봐주시고요. 자, 이번엔 오른쪽 바라봐 주십시오. 어, 손을 꼭 또 잡아주시고요. 자, 두 분의 어떤 또 다정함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함께 손하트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손하트. 예, 가운데 봐주시고. 어, 좋습니다. 서로 바라봐 주시는 것도 좋고, 앞에, 네, 봐주셔도 좋고요. 네, 하트를 좀 낮춰서 또 멋지고 예쁜 얼굴을 또 보여주셔야 되니까요. 되셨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어, 세 배우님 함께, 예, 그대로 계시고요. 네, 연우진 배우님까지 모시고 드디어 이 세 사람이 함께 선 모습을, 네, 보게 되겠습니다. 멱살 한번 잡힙시다. 이끌어갈 주역들 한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세 분. 자, 네, 일단 팔짱 끼고 다정한 모습부터 보여주시고요. 자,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 시선 가운데로 옮기겠습니다.
저희가 예고편과 티저 영상을 봤을 때 이 세 사람의 그 얽히고 설킨 그 관계를 살짝 엿볼 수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시선 옮겨주시고요. 이 자리에서만큼은 세 분이 너무나도 다정하고 가까운 모습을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연기 호흡, 케미가 훌륭했다는 의미겠죠. 자, 이제 시선 가운데 봐주시고요. 세 분, 어, 감히 네, 멱살 한번 혹시 이렇게 앞에 딱 잡는 것처럼 파이팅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자, 셋, 둘, 하나, 파이팅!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세 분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이제 빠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black and white로 네 분이 맞춰 입으셨는데요. 네, 환한 미소, 편안한 포즈로 함께 네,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살짝 봐주시고요. 아, 이렇게 또 배우 세 분의 감독님까지 더해지니까 더욱더 완벽한 그런 케미스트리가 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시선 중앙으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손하트까지 <laughs> 감독님, 아, 아, 죄송해요. 제가 빨리 어, 부탁을 드렸어야 되는데, 아, 너무나 <laughs> 다정하게 네 분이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예, 바라봐 주시고요. 예, 손하트, 볼하트, 아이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야, 우리 팀의 분위기가 어떤지 이 포즈에서만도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분 다 같이 파이팅 하면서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멱살 한번 잡힙시다. 파이팅! 아, 역시 아주 목청껏 파이팅을 외쳐주셨습니다. 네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네 분의 포토타임을 미리 이렇게 만나보셨는데요.